네, 안녕하세요. 가정의학과 전문의 안지현입니다. 오늘은 이 완경 후에 체중 감량 성공하는 그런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 구성을 보니까 완경 이후에 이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요. 완경 이후에 체중 감량 방법은 사실 달라야 됩니다. 이 완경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증상들 때문에도 힘들지만 이 갱년기에 들어서면 1년마다 0.8kg씩 증가한다고 합니다. 완경되고 1년만 해당되냐? 그게 아니고 고한 전후로 해서 4년에서 길게는 7년까지 된다는 건데요. 그러면 뭐 0.8kg씩 7년이면은 무려 5.6kg, 완경이 되면서 5, 6kg가 금방 찌는 건데요. 사실 호르몬 대사 연결이 완경 때 확 달라집니다. 이 에스트로겐 수치가 감소하면은 신진대사가 느려지고요. 이전보다 몸에서 쓰는 에너지가 10에서 15% 감소하게 되죠. 근데 여기에다가 몸이 에너지를 지방 형태로 바꿔서 이 세포에 차곡차곡 저장하는 능력이 증가한다는 거예요. 에스트로겐 감소는 또 식욕도 계속 왕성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먹는 방식이나 내가 움직이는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체중은 증가할 수밖에 없어서 체중 감량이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완경 이후에 성공하는 체중 감량 비법은 유행은 잊어라입니다. 저는 30대 때 뭐 레몬 디톡스 해갖고 15kg 뺐어요. 저는 하루에 한 끼만 먹고도 뭐 한 7, 8kg 금방 빼요 이런데, 이제는 그렇게 해도 안 돼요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세요. 왜냐하면 폐경 후에 체중 증가는 이전하고 좀 다른 그런 메커니즘으로 증가되기 때문에 이전에 했던 방법은 잊어야 됩니다. 폐경 후에 지방은 요 위장 주위에 또 내장 지방으로 좀 정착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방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유방암, 결장암, 기타 유형의 암 위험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. 사실 건강한 체중 감량은 숫자를 몇 킬로 빼야겠다 이런 게 목표가 아니라 일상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완경 후에 이 다이어트는 비만약이라든가 유행 다이어트 이런 거는 우리가 잊어버리고 건강한 음식과 또 운동을 생활하면서 이게 내 생활 속으로 스며들게끔 내 몸을 바꾸게 하는 게 그 중점을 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신진대사는 결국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계속 느려지는데요. 대사가 느려지는 만큼 먹는 섭취를 조금 더 줄이면서 더 적은 칼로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. 그래서 완경 이후에는 우리가 식품 선택을 잘해야 돼요. 무조건 적게 먹고 이러면 또 호르몬 불균형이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건강한 과일, 야채, 또 거기에다가 무조건 탄수화물 안 먹는 게 아니라 요 나이 들면 또 갑상선 기능 떨어지거든요. 갑상선 기능 떨어지면 탄수화물 자꾸 제한하면 또 갑상선 기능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통곡물을 적당하게 드시고, 또 저지방 단백질, 올리브오일이나 식물성 오일을 선택해서 드셔야 되고요. 요때는 아무래도 이제 빵이라든가 파스타, 떡 요런 것 같이 연소하기 어려운 탄수화물은 탄수화물 대사도 떨어지기 때문에 가능한 피하셔야겠습니다. 또 여기 외에도 칼로리가 높은 요 알코올 있죠. 나이가 들수록 이 알코올이나 이 칼로리에 대해서 신진대사가 떨어지기 때문에 술을 계속 먹다 보면은 뱃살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요 알코올이나 탄산음료 반드시 멀리 하셔야 됩니다.
그리고 또 우리가 완경 이후에는 현실적이 되라는 거예요. 70kg대 오셨는데도 원장님 저는 목표 체중이 52kg예요. 심지어는 저는 48kg 가야 돼요 이러시는데, 우리가 20대 30대 체중을 기억해서 너무나 그 숫자에 고착이 되면은 오히려 그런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면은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는 이전만큼 빨리 그렇게 체중 감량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느린 다이어트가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생각하고, 살과의 전쟁, 즉 싸움으로 생각하지 말고 대신에 정상적인 노화 과정을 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이 적정 체중과의 평화로 체중 감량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 완경 후에는 운동을 재검토하셔야 돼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저는 그냥 무조건 굶거나 저는 식이요법만 갖고 다이어트를 해야겠어요, 이런 분들이 있는데 30대까지는 가능하세요. 뭐 식이가 80%고 운동 20%니까 가능하신데, 요 완경 후에는 신진대사가 떨어진 거라 우리가 운동을 하지 않고 식이를 계속 줄이면 또 대사가 떨어지고 악순환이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완경 후에서 체중 감량 하기에는 반드시 운동을 하셔야겠고요. 1시간 동안에 뭐 댄스라든가 뭐 빠르게 걷기, 뭐 하루에 10,000보 걷기를 못한다면 일주일에 뭐 7만 보, 아니면 하루에 30분씩 못하면은 일주일에 최소 2.5시간, 이렇게 해서 적당한 유산소 운동을 꼭 목표로 하셔야 되고요. 이거 외에도 우리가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, 뭐 집에서 덤벨을 갖고 운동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내 몸을 갖고서 트레이닝 한다든가 해서 이런 근력 운동 일주일에 2번 정도 함께 실시하셔야겠습니다. 평상시에 이렇게 꾸준하게 근력이나 유산소 운동을 같이 해서 근력과 체력을 키워야지 이 완경 이후에 체중 감량이 성공할 수 있다는 꼭 기억하시고, 이거 외에도 우리가 대사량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 강도를 30% 높이셔야 됩니다. 그래서 평상시보다 조금 더 층계를 이용한다든가 뭐 멀리 주차한다든가 뭐 어디 갈 때 한 정거장 전에 내린다든가, 그래서 평상시에도 일상생활의 활동 강도를 꼭 높이셔야겠습니다. 뭐 나는 식단도 잘하고 운동도 이제 루틴으로 헬스도 다니고 하는데도 변화가 보이지 않는다, 이럴 때는 의사 전문가와 한번 꼭 상담을 해보셔야 됩니다. 여성 호르몬뿐만이 아니라 이 호르몬들은 서로서로 연결돼 있어요. 여성 호르몬이 떨어졌을 때 내가 갑상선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, 또 부신 호르몬도 이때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좀 안 좋아질 수도 있고, 여성 호르몬 떨어지면 불면증이 또 심하면 잠을 못 자면 또 성장 호르몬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호르몬 불균형들이 서로서로 이렇게 상호 영향을 미쳐서 체중 증가를 유발하는 특성이 있고요. 또 이때 이제 중년 여성 되면 약을 여러 가지 먹는데, 그러니까 우울증이라든가 불안이라든가 특정 약물이 좀 살을 찌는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하고 상담할 필요가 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숙면을 꼭 취하셔야 되는데요. 잠자는 거 이거 생각보다 쉽지가 않죠. 왜냐하면 여성 호르몬이 또 숙면에도 영향을 미치는데, 사실 푹 자는 것은 항상 몸에 좋지만 체중 감량에 대해서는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수면 위생을 좀 아주 양호한 상태로, 우리가 온도도 너무 덥거나 추우면은 또 이렇게 잠을 잘 못 자고, 주로 10시에서 2시 사이 성장 호르몬 잘 나오는데 불빛이 있고 그러면은 또 잠자는 이 호르몬 멜라토닌이 잘 분비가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저녁 SNS 오래 한다든가 컴퓨터나 TV를 좀 켜놓고 주무신다, 이런 것들을 삼가하시면서 수면을 잘 취하셔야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우리가 완경 후에 성공적인 체중 감량은 먹는 것만 조절하면 안 된다는 거, 식이와 함께 운동, 그리고 일상생활 활동량 증가시키는 거, 여기에다가 충분한 숙면, 7시간 정도의 숙면을 취하셔야지 잘 감량이 될 수 있고요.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호르몬 균형이 잘 이루어져야지 성공적인 체중 감량이 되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